네, 안녕하세요. 골드문트레이딩의 이자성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5년 2월 13일 목요일 오후 3시 29분입니다. 자, 길게 말할 것도 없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인증부터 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 에이브, 수이, UX링크, STP, 스테이터스 등등 딱 며칠 전에만 정보방 들어오셨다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수익들 전부 다 가져갈 수 있는 수익들인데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앞둔 코인들의 매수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한데요. 아무런 조건, 비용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어려운 시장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스텔라루멘 가지고 왔습니다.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수익 내기에 너무나 좋은 종목이니까 짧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텔라루멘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차트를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이 가로줄들은 위쪽이던 아래쪽이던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강력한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는 핵심 구간인데요. 자, 그런데 여기 작년 11월 말에 480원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보시다시피 840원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하지만 강력한 하방 압력을 이겨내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금 하락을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집중하세요. 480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은 뒤 700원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시도가 한 차례 나와 주었는데요. 비록 돌파에 실패하고 다시금 하락이 나와 주었지만 현재는 해당 매물대 480원 지지를 한 번 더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00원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한 단기 급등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자, 심지어 지금은 파란색 120일 이평선 지지까지 동시에 받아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즉 아래쪽 이 지지선은 매우 견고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은 이 하락보다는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1월 초에 쌓여 들어온 대량의 매수 거래량에 비해 하락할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인데요. 이것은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면서 개미들이 달라붙으면 의도적으로 가격을 하락시켜서 개미들이 겁을 먹고 올라타지 못하게 만든 모습이 여러 차례 발생된 것을 차트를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자, 따라서 개미털기가 끝난 지금의 자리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여기 700원 매물대 부근까지의 단기 급등 수익을 거의 확정적으로 노려볼 수 있겠고요. 이 막대한 물량을 매집해둔 세력들이 엄청나게 쌓여있는 매수 거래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여기 840원 매물대도 우습게 넘어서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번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매일 영상에서 증명해드리고 있는데도 이러한 수익 못 챙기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부터 눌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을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 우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빠르게 입장하셔서 매일매일 이러한 급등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스텔라루멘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